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주말에 보실 종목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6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가의 흐름은 자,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꾸준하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이제 특히나 6월 들어오고 나서 꾸준한 거래량과 함께요. 자, 이렇게 상승 구간 다시 한번 조정 뒤에 바로 또 들어 올렸죠. 6월 19일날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좀 조정 있고 난 이후에 바로 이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고요. 또 전일 대비 6.17% 정도 상승하면서 정규장 마무리를 했습니다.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지만 신경 쓰실 필요 정도의 여러분 수치는 아닙니다. 24만 8,500원으로 종가 마무리했고요. 이제 여러분 6월 말까지 폴란드 K9 추가 계약 관련 자금, 특히 지난주 17일부터 21일 이 기간 동안에 자, 신국방장관이 이 폴란드를 방문을 해서 K9 6월 말건과 그리고 천무 그리고 12월 말건이 합쳐져서 9월 말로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10,000원, 18,500원이 각각 상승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 9월 중순에서 말 정도 추석 연휴와 더불어서 주주들에게는 황금의 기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겹호재인 것만큼 점핑 기대가 되거든요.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사실 여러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크게 또 인적 분할 이슈가 있었잖아요. 8월 29일부터 이제 9월 26일 이 구간, 이 기간 동안에 거래 정지 후에 27일에 한해 재상장날, 그리고 신설 지주회사 첫 상장날, 9월 말 위 두 건 계약 이행 위한 정부 보증 마감날이기도 합니다. 자, 그쵸? 자, 이런 여러가지 겹겹이 이슈를 안고 가는 종목이니만큼 이미 앞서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자회사인 한화정밀기계가 고대역폭 메모리 HBM, 그리고 제조 공정의 핵심 장비로 꼽히고 있는 열압착 TC 본더를 SK하이닉스에 공급하기로 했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었고, 특히 100% 자회사인 한화정밀기계 지금 최우수죠. 여기 SK하이닉스는요, 현재 한미반도체와 한화정밀기계, ASMPT 이 세 곳 모두 다 평가하고 있었어요.
한미반도체와 SMPT 장비는요, 아직도 좀 개선이 필요한 시점이라 보시면 되는 거지만, 반면에 한화정밀기계는요, 이 TC bonding, 샘플 본딩 결과는 한미반도체 장비 대비 양호하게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 6월에 입고가 되면 당연히 장비로 실제 양산 라인에서 추가 테스트를 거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나 SK하이닉스는요, HMR 기술에 대응할 수 있는 신규 이 TC bonding 장비 약 30대 정도를 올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구입할 예정 중에 있고요. 자, 이런 시점 중에서 지금 윤정부 여전히 방산업 밀어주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주로도 크게 엮여져 있지만, 여기에 또 반도체, HBM, 그리고 인적 분할까지 겹겹이 호재는 터질 대로 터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제 2분기, 3분기 지나면 지나갈수록 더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성장하면서 올라갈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보다는요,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오르고 있는 자리에서부터 앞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나 이슈나 뭐 공시나 재료가 나와줄 텐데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확실하게 없다 보니까 그냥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지금까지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훨씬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출처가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시행착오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저희도 근거 속보입니다. 여러분 빠르게 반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주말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나름대로 큰 건입니다. 현 시점부터요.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지금 정말 집중하실 때라는 거. 지금 이 종목 이 정도로 만족하실 때가 아니고요. 준비를 하실 때입니다. 그래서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하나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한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하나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K방산 글로벌 러브콜 계속 받고 있거든요. 올해 27조 수출 목표 달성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더구나 지금 올해 영업이익 최대 얼마요? 추정치가 무려 460%고 유럽부터 어디까지요? 중동 국가까지 공급 계약 체결입니다.
사실상 여러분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러니까 한 8월 30일 한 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요. 자, 신설회사, 이 신설회사가 한화비전과 한화정밀기계인데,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는 자, CCTV 만드는 회사죠. 한화정밀기계는 반도체 장비 만드는 기업입니다. 주식을 한 주당 0.99주, 그러니까 한 해 여러분 주식 100주를 내가 보유하고 있으면 99주를 주는 거예요. 공짜죠. 한화정밀기계에서 하이닉스의 HBM 반도체 장비죠. TC본도 납품할 것이라고 하더니 아직 당장의 소식은 없잖아요. 어쨌든 지금 분할 결정일인 8월 30일 이전에 장비 납품 공시 뜨게 되면 주가 상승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분기에 아마도 영업이익도 한 2천억 이상 아주 좋은 실적 발표도 있을 것이고, 특히 8월에는 아마 인도에서 또 K9 추가 구매 소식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9월달 넘어와서는 폴란드 2차 또 계약 확정 소식도 추가적으로 나와줄 거고요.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아직도 갈 길이 멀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요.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요, 이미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죠. 주로 시장에서는 방산, 그리고 항공 엔진 관련주로도 엮여 있고, 어떻게 보면 여기서 터지면 터지고 또 저기서 터지면 터질 수 있는 양대 산맥과도 같은 지금 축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실질적으로 매출 크기가 워낙 또 큰 제품 엔진이라든지 또 방산이면요, 군사용 무기들이 굉장히 단위가 크기 때문에 한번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자연스럽게 엄청나게 크게 터질 거기 때문에요. 더 큰 수혜가 기대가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방산과 또 항공주 관련해서도 모두 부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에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선 반영된 것인지도요. 당연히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는 흐름일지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당연히 불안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차트는 이미 박스권 안에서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말을 보내고 당장 다음 주 7월 1일 장 시작했을 때 과연 주가의 향방은 올라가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거기에 맞춰서 피드백 해드릴 거고요. 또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여기에 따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참고하실 만한 게 정말 별거 없단 말이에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승 재료를 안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포 세력들이 이미 여러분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주가를 눌렸다가 올리는 거거든요. 손절할 수 없게끔 만든 다음에, 사실 주가는 예전부터 세력들이 우리 개인들의 심리선을 다 알고 있어서 어디까지 또 밀어버리면 보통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 알고 있어요. 또 최근에 시장도 약세겠다, 의도적으로 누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받고 올리겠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고점 찍고 이렇게 내려가는 기간 동안에 좀 무서워서 던지신 분들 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숨은 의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왜냐면 그들도 여러분 어차피 아래 구간에서 싸게 물량을 사 모아야 지금 위로 올릴 때 이익을 많이 남겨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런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경험 있으시면 좀 아실 겁니다. 차트 이렇게 만들어 버려 본 여러분 사실상 떨어질 때 굉장히 많이 실망하지만 지금 다시 아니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더 큰 그림을 보시고 미리 호재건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걱정하시지 마시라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부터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끌어올릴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윗구간 매물을 다 먹으면서 더 위로 슈팅을 보낼 겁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하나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 혹시라도 불안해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주말이니까 열려 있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물어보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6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마지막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